절개하지 않고 수술할 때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. 첫째는 붓기가 없습니다. 수술 다음날 바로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. 아무래도 절개를 하면 조직 손상이 많기 때문에 많이 부을 수밖에 없고, 저도 처음에는 절개하는 방식으로 수술을 했는데 대략 붓기가 일주일 정도 지나야지 다 빠졌습니다. 두 번째로는 출혈의 가능성이 더 적습니다. 아무래도 조직 손상이 적기 때문에 당연히 출혈도 적을 수밖에 없고, 그로 인해서 훨씬 부작용의 가능성이 적은 것이죠. 또 다른 부작용이 있는데, 심부볼 지방 속으로 안면신경과 침샘관이 지나갑니다. 따라서 절개했을 때 안면신경이 잘리거나 침샘관이 잘렸을 때 심각한 부작용이 생길 수 있는데, 안면신경과 침샘관은 심부볼 안쪽에 그대로 놔둔 채로 작은 구멍을 통해서 지방만 바깥으로 빼내면 안전하게, 즉 안면신경이나 침샘관을 손상시키지 않고 수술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저도 처음에는 5번이나 꼬맬 정도로 큰 절개를 만들고서 수술을 했었습니다. 하지만 수술이 반복되고 경험이 쌓이면서 절개 크기가 점점 점점 작아져서 결국은 작은 구멍을 통해서 빼낼 수 있게 된 것입니다. 이처럼 절개하지 않는 방법은 여러 가지 장점이 있고 안전에도 매우 중요합니다.